그것보다
더 한심한 거는 제목이 나온 것처럼 아니 성동구 구의원이 도대체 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일 오전 열한 시 십육 분에 땡땡땡땡 주식회사 한남 본점에 가가지고
음. 음. 음.
한남? 한남?
의정활동 및 간담회를 하냐고요.
예.
왜 그 육만 원을 거기서 왜 써 도대체.
예.
그리고 강남구 땡땡땡 국민의힘 구의원 같은 경우는 일월 육일 여섯 시, 오후 여섯 시 사 분 땡땡땡 감자탕 용산구 대사관로
네. 아.
용산구 대사관로.
<laughs> 아, 관저에 가장 가까운 감자탕집이죠, 그러면.
감자탕집.
예, 대사관로 너무 웃기네.
자, 인원 다섯 명이서 십만 사천 원어치 먹었습니다. 아, 이건 일 차거든요.
아.
이렇게 보면.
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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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예, 그러면 감자탕 네 명이서 감자탕 대짜 하나 해서 소주랑 맥주를 소맥으로 등, 먹은 거죠.
어, 소주. 아하.
그렇지, 그렇지.
그래야 딱 십만 나와요.
그렇지.
예.
이때 추웠거든.
예.
아, 몸을 좀 뜨끈뜨끈하게 한다고. 아, 고생들 많았어.
맞아요, 맞아요. 예, 예, 예.
하면서 여덟 명이 가, 다섯 명이 가가지고 감자탕을 먹은 거고.
예, 예.
자, 동작 구의원 국민의힘 땡땡땡 일월 십오일 공육 시 십구 분입니다.
새벽?
새벽 여섯 시 십구 분. 이때 이제 윤석열 잡혀가네 마네 하던 그, 그날이에요.
예. 아, 예, 예, 예.
그때 파리바게뜨 한남점.
아, 예.
파리바게뜨 한남점에서 간담회를 했습니다.
새벽 여섯 시에.
간담회요.
새벽 여섯 시에 네 명이서 간담회를 했는데 파리바게뜨에서 삼만 이천칠백 원을 써.
삼만.